주가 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보호하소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보라돌이 돼버렸네 진짜로. 어느샌가 명예 사 레벨에? 이 명예 시스템이 바뀌고 나서부터 명예 오 레벨을 찍기가 너무 어려워졌어. 근데 내가 명예 오 레벨이 아니면 명예 오 레벨인 사람들은 뭐지? 항상 열심히 하고 불필요한 핑 안 찍고 채팅 안 치고 그런 사람이 명예 사 레벨인데 명예 오 레벨인 사람은 뭐야? 아, 롤도 잘하는 거구나 거기서 말하면서 깨달아버림. 얘는 착해 레벨이구나 명예 사 레벨이. 깨달아버렸다. 운은 아무무 한번 띄워주고.
파괴적인 결이라. 그 점은 나와 같군.
루루야 괜찮아? 너무 안 괜찮아 보이는데? 루루가 맞아줘서 푸시된다 그래도.
모두 동일한 가치를 인정받아야만 함께 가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
아니, 너무 아픈데요? 아니, 머리 부서졌어.
사고 마시고
바로 갔다 와야 돼.
고요하고 파멸의 존재.
무조건 끊어 루루야. 야 그냥 포탄 맞고 끊어버려. 어, 좋았다.
가지를 쳐주마.
정확히 내가 원하는 행동이었어 루루야.
사원을 떠난 이후로 쭉 슬픔, 균형을
많이 풀었다. 아, 아, 말렸다. 아니 루루야 거리 조절을 이게, 너 그 끔찍한 거리 조절은 어디서 배워온 거야?
흐르면 흐를수록
끔찍한 미니언 먹는 건 어디서 배워온 거야?
눈이 멀고
아, 까비. 크라켄만 띄우면 돼요, 크라켄만. 이게 거의 그 트포급이야, 유나라한테.
잠적했을 때가 끝없는 혼란에서 벗어난 유일한 휴식이었다.
아, 잡았는데. 제압골이니까.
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저주가 되는 후회하는 조용히
아, 좋았다. 이거지. 요런 게 좋다니까, 유나라가. 아니, 악어 때 어떻게 막을 거야, 이거. 진짜 악어 때가 나왔네?
아무것도 모르면서 그런 이름을 짓다니. 운명을 받아들여라.
들어가시고. 바쁘다, 바빠. 형 한 번만 안 되나? 더블유? 요거거든. 오, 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아니, 딜이 뭐가 이래. 삼코도 아닌 아지른데?
불화를 정화하리라.
불안불안하게 킹화를 지우는 듯한 기가 막힌 버스트였어.
그 누구도 균형을 추구한다는 의미가
안 죽었거든요?
반복을 생각하는 그건 운명이야.
가자잇! 아니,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 해냈다. 크라켄이 몇 갠데, 이놈아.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, 너.
내 이해가 안 돼.
미안해요, 세주님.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요. 아, 진짜로. 너무 상남자인데?
모든 게 낯설기는
슬로우 구십구 퍼센트?
죽어잇?
이곳에 더 가치 있는 것이 자라나기.
캐리. 루루가 라인전에선 좀 cute했지만 그래도 시간 지나면 루루만한 게 없어 진짜. 루루는 W로 궁극기를 쓴다니까?
킹코우 결사단이 또 갈팡질팡하고 있지만 내가 눈의 심판을 받아라. 로하다인,
그렇지. 무조건 와, 무조건.
내 열정이 해방되었다.
커져라? 한 대만 더. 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지. 너무 맛있어. 슈르륵? 다 피했다. 이걸 크라켄에 안 간다고? 어, 야, 맞아 죽인 좀. 저기 아프긴 해가지고 총에 돌 넣었어, 루시안. 얘 쉬고 있음.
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
아니, 왜 안 뚫어주는 거임?
빠르게 가면
캐디. 어, 진짜 딜이 이게 말이 돼? 아깝다.
마음은 비우고 공격은 단호하게.
까비. 징크스 배리어가 아니었네?
존재.
알았으면 그냥 죽였을 텐데.
이 강력. 균형은 고요한 분노에
야, 왜 이렇게 빨라, 얘?
행동을 정하고 있어.
어.
로하드라인 맹세의 힘.
아, 정리되나? 나이스.
내여, 내 길을 보호하소서.
음, 전멸이요. 치는 것 같은데? 진짜 확률이 너무 높은데?
내가 모든 걸 망친 거야.
아, 끝나나?
있어.
앞으로 뚫으면 되지요.
곧 다시 만나요.
<laughs> 튕기는 공으로. <laughs>
왜 이렇게 많이 바뀐 거야?
끝났어, 이놈아.
사원. 그래도
오. <laughs> 이게 크라켄이지. 이지.